아따, 10마리 치아부네. 에이, 10마리 치아부입니다. 10마리 치아부를. 와, 징그럽다. 안녕하십니까, 원투어부입니다. 아, 오늘은 완도 왔습니다. 아, 날씨가 진짜 덥습니다. 지금 시간이 4시 반 좀 넘었는데, 그건 1시간 해봤는데, 아, 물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부터 했는데 까딱까딱만 하지 뭐 없습니다. 1시간 동안 지렁이만 지금 갈아주고 있는데, 아, 진짜 무덥습니다. 무더워. 땀을 비오듯이 흐릅니다. 정말 곧 이제 해가 서쪽으로 기울면 이쪽이 조금 그늘지면 모를까. 아, 진짜 덥습니다. 더워. 진짜 여기 쓰레기가 얼마나 많은고, 그 쓰레기 치우는데 한 10분 이상 치웠습니다. 아, 그래도 저쪽은 또 덜 치웠습니다. 못 치웠습니다. 아, 낚싯줄에 추에 뭐 담배 봉초, 담배깍, 하물며 플라스틱, 음료수, 캔, 뭐, 오, 입질 옵니다. 아, 진짜 무지하게 덥습니다. 무지하게 더워. 차가 아무도 없습니다. 주위에. 저는 라이트를 켜야 하니까 여기 바로 문 앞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침 같으면 또 안으로 들어가는데, 아, 지금은 라이트를 켜야 하니까 여기 문 앞에서 하겠습니다. 물색은 정말 좋습니다. 좌우간 또 왔으니까 뭘 잡든 잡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놈은 천것이 찡겨 놓고요, 요놈 두 개는 홍것이 찡겨 놨습니다. 오, 입질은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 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진짜 누구 말대로 돈 주고 낚시해라기도 못 옵니다. 와, 등거리에서 땀이 주룩주룩 나고 얼굴에서 땀이 막 줄줄줄 흐르는데, 자기가 좋아서 하는 것이지 남이 시켜갖고 해라 그러면은 진짜 쌈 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
제가 댓글에 청것이, 홍것이, 지렁이 어찌고 찡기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저 청것입니다. 이 귀두가 여기가 있지 않습니까? 머리가. 그러면 머리에서 한 1cm 정도 딱 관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밑으로 1cm 간격으로 해놓고 바늘 꼬매대기 3번 딱 하면 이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 그래야 움직이지 않습니까? 머리부터 관통을 옛날에는 했는데 축 처져 버리더라고요, 얘들이. 가지고 움직이도 않고 꼴랑지만 살짝 살짝 밖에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머리를 저는 그냥 머리는 그냥 관통을 안 하고 1cm 정도 놔두고, 그래야 이렇게 움직여야. 저는 15분 정도 되면 한 번씩 갈아줍니다. 무조건. 이제 홍곳이 한번 봐보십시오. 귀두가 여기가 있지 않습니까? 홍곳이는 그냥 귀두부터 찡겨 가지고 쭉 찡깁니다. 바늘로 끄트리까지. 그리고 뒤에 살짝 그 끄트리를 딱 나오게끔, 바늘 나오게끔 해놓고, 이렇게 나오게 해놓고 한 6cm, 7cm 정도 돼 갖고 자릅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찡깁니다. 이렇게 던집니다. 그러니까 한 마리가 잘하면 두 개 나옵니다. 두 개. 긴 놈 말고 웬만한 것은 두 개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10분, 15분 정도 되면은 무조건 갈아줍니다. 입질 없으면. 카메라가 20분에 한 번씩 꺼지니까 그놈에 맞춰서 한 번씩 무조건 갑니다. 갈고 누르고 갈고 누르고. 아, 이제 좀 그늘이 지는구만요. 이 뒤에 바위가 개래주네. 오, 없이 아메. 오. 아, 뭔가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드디어 아까 놓친 놈 잡았습니다. 뭔가 얼굴을 봐봐야겠습니다. 아따, 꼭 그 자리에서만 나옵니다. 뭐야? 음에 붕장하네.
완전 실붕장어입니다. 실붕장어. 이런 실붕장어. 워메 없이야. 까딱까딱 해서 채봤는데 뭐가 있긴 있는데 뭔가 모르겠습니다. 하이크 쓰레기, 쓰레기 장갑입니다. 장갑. 뭔가 잡은 것 같은데요. 무게가 다른데. 아이고, 붕장어네, 붕장어. 이런 이거 있으니 그냥 쭉쭉 낚싯대가 날라가 버려, 날라가 버려. 요것도 뭔가 물었네, 자동방으로. 요것도 붕장어네. 반장어네. 완전히 붕장어도 쬐깐합니다. 쬐깐해. 오, 입질, 입질다. 아, 잡았습니다. 입질다곤 입질 와가지고 잡았습니다. 아따, 묵직합니다. 해 떨어지니까 오는데, 나 환장하네. 뭐대, 네 마리째. 참, 환장하네. 아따, 잡았습니다만은 또 붕장어입니다. 어? 힘을 쓰는데? 어쭈. 붕장어지? 붕장어 오수. 붕장어 오수입니다. 붕장어 오수. 붕장어. 이놈까지 하면 6마리째인가? 붕장어. 또 신기록 세워볼까? 6마리째. 아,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번에는 좀 잡았어. 7마리째.
아따, 10마리 시합이네. 에이. 10마리 시합입니다. 10마리 시합으로. 와, 징그럽다. 웜이 없이야. 오늘은 바다에 졌습니다. 붕장어 11마리. 아무리 해도 안 나옵니다.